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어, 신라젠 어제 분석해드린 내용 그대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장중인데 지금 장중에 확인을 한번 해보고 어, 영상은 오후에 어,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만 어, 좀 설명해 드려보면 어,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내용이 이 내용이었죠. 삼 퍼센트의 어, 시간 외에 삼 퍼센트 상승이었죠. 삼 퍼센트 상승이었을 때 어디가 시작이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이 위에, 이 두 줄 위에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수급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내용, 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 빨간색 라인까지도 예, 뚫을 수 있다 하면 네, 추가 상승은 나올 수 있다. 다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여기에서 이제 수급이죠. 수급. 수급 자체가 예, 매도에 대한 부분, 그렇죠. 그 부분이 좀 강하면 당연히 내려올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삼십 분 봉에서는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없지만 지금 보시면, 어, 오 분 봉에서 해볼까요? 네, 여기 보면 자, 여기 꼬리를 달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밀리는, 그러면 일 분 봉에서 본다고 하면 여기 보시면 당연히 달라붙죠. 처음에 갭이, 어, 생기기 때문에 이게 바로 시초가 매매의 일부분이에요. 하나예요. 일부분, 그러니까 시초가 매매 중에서 한 부분이 뭐냐면, 예, 시초, 그러니까 시간 외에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온 종목을 초반에 예, 잡는 거죠. 그리고 먹고 빠지는 이, 이러한 전략 중에 하나이죠. 이건 제가 뭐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여기 보면 매도 물량이 또 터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중요한 라인대에서 요렇게 빠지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부분. 일 분봉에서도 제가 설정해드린 이 가격대 여기에서 밀리고 쭉 빠지는 모습을, 어, 확인할 수 있고 오 분봉에서도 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삼십 분봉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지금 자 여기 위에서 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자 여기도 뚫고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지금 확인한 것처럼 네, 매도량이 나오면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여기를 띄웠기 때문에 이후에요. 이 라인을 띄웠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지를 해주고 여기를 지지를 해주면 좋다. 지금 이 라인 때, 자, 이 박스, 이 칸, 이 칸은 밀리진 않았습니다. 지금 이 안에 움직임이 이렇게 보이면서 지금 다시 예, 안착을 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밀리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대한 부분과 이거는 하락할 수밖에 없고, 근데 지금 장 초반입니다. 어, 점심 이후와 오후장에서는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그때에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게, 밀리게 되면 여기 밀리고 여기 밀리고 하면 예, 이건 하락이다. 제가 이걸 말씀을 예, 어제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모습을 보면 예, 지지가 지금 잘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 이 체크해 드린 자, 이 구간을 보면 아직까지는 예, 초반에 말고요. 밑꼬리 한번 생기긴 했죠. 예, 이거 말고 예, 계속 자리를 잘 잡고 유지를 예, 해주고 있는 부분이다. 그러면 여기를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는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 중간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 그러니까 오늘이 지금 십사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십사 일에서 지금 정리를 해본다 하면 어, 점심 이후에 어, 분명히 변화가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계속 여기를 이렇게 횡보한다. 뭐 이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빠진다든지 오른다든지 예, 그러한 변화가 있을 때, 자, 또는 어, 이제 신라젠에 대해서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타점을 잡았을 때, 예, 예를 들면 여기였고요. 두 번째는 여기였습니다. 또는 여기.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것을 보고 여기가 매도자리가 단기간으로는 그렇게 나오겠죠. 아니 밀리면 여기가 이제 손절이 되겠고. 근데 신라젠은 저는 그래요. 지금 보면 어, 보유 중이신 분들 어, 또 좀 그러긴 하겠지만, 자, 보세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자꾸 정확, 그러니까 확실성 있게 확 뚫어주는 모습이 아니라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저항을 받는다. 자, 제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뭐 좋고 나쁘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어, 차트적으로 보면 지금 자, 오늘이 자, 십사 일이죠. 그냥 지금 이렇게 지금 구간을 보면 상승을 이렇게 제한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항이 강하게 좀 받고 있는 모습에서는 당연히 좋은 모습이 아니죠. 근데 이 저항과 음, 저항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같이 자, 많이 터지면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항을 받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자꾸 터져버리면 이 종목은 알 수 없는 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미 악재는 드러나 있죠. 하나는 드러나 있는데 이 악재 속에서 예, 하락을 하는데 그 하락에 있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안 돼요. 근데 지금까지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진 않았지만 이제부터 지금부터라도 자, 거래량이 계속 터진다. 이렇게 쭉 올라온다 하면 예, 이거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는 어느 정도 대응을 좀 해 주셔야 되는 게 예, 맞습니다. 이거 무조건 그냥 들고 있는 것을 글쎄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일봉상에서도 보면 저항을 받고 지금 뭐 이평선에 대한 부분도 깨진 상태에서 이평선까지도 지금 저항받는 모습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구간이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확실히 어느 정도 상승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확실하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도 거래량 그때 봐야 되는데 상승 나오고 나서도 거래량이 예, 많이 터지면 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신라젠은 저는 그래요. 거래량이 터져서는 안 된다. 지금 거래량이 터진다는 것은 예, 뭐가 좀 어, 한번 의심을 좀 해봐야 되는 예, 구간이다라는 것을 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신라젠이 지금 그 부분, 자, 일봉상에서 그냥 말씀을 드려보면 제가 지금 말을 좀 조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워낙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이제 많이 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제 너무 제 개인적인 생각만 또 얘기할 수는 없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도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좀 터져지면 지금 자리를 계속 저항을 받고 삼십 분 봉에서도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자리에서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데 자, 가격은 조금씩 빠집니다. 가격은 조금씩 빠지는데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 이거는 문제가 돼요. 그래서 지금은 어, 거래량은 많이 터지진 않았지만 오늘 하루만 좀 본다고 하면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인데 열한 시 삼십 분, 자, 그러면 한 두 시간 반 정도, 어, 잠깐, 아홉 시, 아니죠. 두 시간 반이 아니죠. 예, 맞나요? 어, 계산이 안 되는데, 예, 두 시간 반 정도 지난 상황에서 지금 어제 대비 지금 한 절반까지는 아니지만 절반 가까이 지금 어, 거래량이 예, 터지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지금 정도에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어, 조금 어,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이 저는 신라젠이 어, 지금 현 구간에서는 좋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솔직히 거래량이 적게 터진 거는 아니지만, 자, 분봉상에서 보면 장 초반에 좀 많이 터졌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가 되는 예, 부분은 없습니다. 없지만 예, 이 구간에서 지금 추가로 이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이제 변동성이 있을 때 거래량이 갑자기 많이 터져지고 계속 거래량이 터진다. 예, 그것은 예, 좋지 못한 모양이 예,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오 분봉하고 삼십 분봉하고 거래량, 거래량 같이 이렇게 확인해 본다 그러면, 어, 상당히 지금 자리를 잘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은 분명히, 예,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 자, 오일선에 있어서 에이치엘비에서 이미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설명드렸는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빠지진 않았죠. 지금 오일선에 대한 이 부분을 지금 밀린 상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 에이치엘비에서 설명드린 내용이 오선에 빠진다 하더라도 그게 무조건 안 좋다가 아니라 어느 기준점, 뭐 신라젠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지금 이 라인대겠죠. 이 라인대만 지켜주면 예, 좋은 것처럼 또 에이치엘비도 어, 오일선에 빠져도 상관이 없는 중요한 라인대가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오일선을 빼고 저항을 받고 있긴 하지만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별로 예, 문제될 부분은 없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확인을 해야 될 것은, 자, 신라젠, 어, 자, 십사 일 오늘부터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이제 현 가격, 예, 이것을 유지를 해주는 것이 일단 좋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거래량이 뭐 몇만 주다, 뭐 몇십만 주다 이걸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많이 터지지 않으면, 예, 터지지만 않으면 저는 현 구간 괜찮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지금 뭐 이러한 자리 이렇게 좀 뚫고 올라가 주기만 하면, 어, 상당히 좋겠지만, 상승하는 구간에 있어서 그 상승할 수 있는 그 바닥권을 좀 만들어 주는 것이 아무래도 튀어오르기가 좋겠죠. 근데 예, 그래서 지금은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전혀 없다. 그냥 자리만 저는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저는 예, 무조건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라는 것을 예, 말씀을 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라젠은 예, 지금 어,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어, 제가 오후장에도 한번 어, 결과를 같이 한번 보면서 예, 답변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젠에 대해서 이래저래 질문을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답변을 바로 뭐 상승이냐 하락이냐 홀딩이냐 뭐 아니면 지금 이 질문을 가장 많이 주셨어요. 어떤 질문이냐면 이메일에서 주신 내용이 이 오선이 깨졌다. 오일선이 깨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질문이 가장 많았는데 어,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 오선은 중요하지 않다. 이걸로 인해서 어, 뭐 손절을 많이 개인들이 하시는 것 같은데, 물론 이걸 깨서 밀리는 경우도 있고 뭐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오선이 깨졌다고 해서 무조건 빠진다라고만 어, 보면 안 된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계속 어, 네, 어, 말씀을 드렸던 어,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그건 아니다. 그렇게 어, 만약에 이게 오선이 깨졌다고 하면 예, 오늘 같은 날도 예, 물론 갭상승 이후에 이런 상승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근데 이런 상승이 또 나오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예, 오선이 깨졌다고 해서 무조건 예, 이거는 손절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내용을 가지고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